안녕하세요. 오늘은 포카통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옷 깔아주고요. 고요. 소음공해. 이번에는 모양통 에서 샀어요. 색깔 슬리브를 모아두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이런 별로 안 쓰는 것들 이랑 요거는 네, 많이 있는 거죠. 간식을 넣어두고 있고요. 요 흰색에는 안 꾸민 탑로더랑 로비아를 넣어두고 있습니다. 스티커, 보석, 스티커, 친구가 만든 스티커를 넣어두고 있어요. 다이소에서 샀는데 되게 소리가 좋거든요. 그 대신에 그걸 해야지만 소리가 좋습니다. 여기 있는 걸 넣어두고 있고요. 를 빼고 하면 소리가 거의 안 나요. 이렇게 엽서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. 아주 유용합니다. 망한 거. 너무 안 열려요. 꾸민 것들을 넣어두고 있습니다. 꼭 사람들이 많이 고장난다는 거. 춘식이 포카랑 공구를 넣어두고 있어요. 모양통인데 <clears throat> 모양통인데 이거는 잘 많이 써서 다른 데에다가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슬리브죠? 그리고 이 키티 비밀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여기까지밖에 못하잖아요. 이거를 딱 들면 할 수 있어요. 360도 또 돌다가 여기가 맞기 전에 조금 들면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냥 360도만 들면 돼요. 는 두 개짜리여서 별로 안 써요.
또 잘 안 쓰는 스티커, 잘 안 들어가는 스티커들을 넣어두고 있어요. 그러면 저 두께, 뭔 소리야? 저 두께 통이 많지 않은가요? 뭔 소리야? 나 통 없잖아. 까불지 마라. 나는 지구를 정복할 것이다. 아!